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태영호입니다. 장마와 폭염에 아직 한참 여름 같지만 벌써 입추가 지났습니다. 조금 이른 감은 있지만 오는 십일월 삼일이 무슨 날인지 여러분 아시죠? 바로 미국에서 대통령을 뽑는 날입니다. 미국이라는 세계 초강국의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 향후 세계에서 많은 변화가 일어나게 되겠죠. 그래서 석 달여 남은 미국의 대선에 세계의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미국 대선을 앞두고 October Surprise라 말이 등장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October Surprise가 무엇이냐, 또 그 가능성 여부를 많이 물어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왜 저에게 October Surprise를 물어보시는지와 이에 대한 궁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October Surprise를 여러분께 소개하고자 합니다. 우선 October Surprise의 유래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October Surprise에 대한 한국어 번역이 시월 기습, 시월 충격, 시월 역풍, 시월 이변 등 다양한데요. 제 생각에는 시월 충격이 제일 근사한 번역이라고 생각됩니다. October Surprise는 미국의 은어로 미국 대통령 선거 막판에 선거판을 뒤흔드는 이런 사건을 지칭합니다. 이 용어는 처음 천구백칠십이 년 대선에서 공화당의 리처드 닉슨과 민주당의 조지 맥거번이 겨루었을 때 닉슨이 베트남 전쟁 종전설을 주장하면서 생겨났습니다. 당시 국가안보보좌관이었던 헨리 키신저가 평화가 우리 손에 달려있다 이렇게 말하면서 닉슨의 압승에 기여하였다고 합니다. 그 이후 대선 막판에 선거에 영향을 준 사건들을 시월 충격, October Surprise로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시월 충격의 예로는 천구백팔십 년 대선에서 이란 대사관 인질 석방설, 이천사 년 대선에서 오바마 빈 라덴의 공개 영상, 이천십이 년 대선에서의 허리케인 샌디, 이천십육 년 대선에서의 에프비아이 힐러리 이메일 재수사 발표 등이 있었고 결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이겼습니다. 그러면 왜 갑자기 이번 선거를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October Surprise의 가능성 여부에 대해 물어볼까요?
그 이유는 바로 지난 칠월 초 존 볼튼 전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이 십일월 미 대통령 선거 전에 미북 추가 정상회담이 추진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하면서 이를 October Surprise라고 불렀고, 그 후 인차 칠월 십일 북한 김여정이 October Surprise를 괴이한 신호, 즉 Strange Signal이라고 맞받아치면서 갑자기 세간의 주목을 받게 되었습니다. 김여정이 볼튼이 말한 미북 정상회담 가능성을 괴이한 신호, Strange Signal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자 일본은 미북 정상회담만이 October Surprise라고 볼 수 없다. 김정은이 대선 전에 전략적 도발을 하면 트럼프를 낙선시킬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것도 역시 October Surprise로 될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결국 지금 나돌고 있는 October Surprise는 트럼프와 김정은의 삼 차 미북 정상도 October Surprise가 될 수 있고, 트럼프를 낙선시키는 김정은의 전략적 도발도 October Surprise로서 이 October Surprise의 칼자루는 자못 김정은이 쥐고 있는 셈이 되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우리 한반도 정세가 미국의 대선을 흔들 정도의 이슈로 돼본 적은 없었는데, 이제는 미국의 대선판을 흔들 수 있는 October Surprise로 될 수 있을 정도까지 되었다는 것은 첫 번째로 최근 몇 년 동안 북한의 핵 능력이 고도화되었고, 두 번째는 북한이 핵무기 보유국으로 세계의 인정을 받느냐 아니면 받지 못하느냐 하는 문턱에까지 다가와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향후 몇 년간 미국, 한국이 북핵 폐기의 이 첫 단추를 잘 깨느냐 아니면 못 깨느냐에 따라서 한반도에서 북핵 폐기의 옳은 흐름을 만들어낼 수도 있고 그렇게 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자칫 북한과 잘못된 핵 합의를 맺어 이 첫 단추를 잘못 깨면 북한이 동북아에서 또 세계적으로 핵 보유국의 지위를 확고히 자리잡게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립니다. 그럼 여러분, 앞으로 남은 이 기간 October Surprise, 즉 미북 정상회담이든 전략적 도발이든 미국 대선판을 흔들 수 있는 그런 서프라이즈가 일어날 수 있다고 보십니까? 그럼 오늘부터 몇 회에 나누어 최근 세간에서 돌아가고 있는 October Surprise에 대한 저의 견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을 기다려 주십시오.